의준아 놀자. 안녕하세요, 배의준입니다. 오늘은 헬로카봇에 나오는 이 폰을 찍어볼 건데요. 이 폰은 그러면 놀이 시작하겠습니다. 의준아 놀자. 난 스포츠카라가지고 아주 좋아. 아주 달려보고 싶은데 달릴 곳이 없네. 여긴 땅 떨어지, 여기도 땅 떨어지, 여기도 땅 떨어지로 인해서 그럼 가자. 땅 떨어지 안 떨어지게 그냥 하면 되지. 어지러워. 너무 뱅뱅 돌았나봐. 정신 차려. 봐. 뭐야. 그러면 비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와, 내가 말하자마자 비가 오잖아. 비 구덩이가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주 큰 구덩이가 생겼다. 여기로 물개를 파주고 하트 모양을 하는 거야. 됐다! 하트 완성! 예쁘군. 난 친구 없이 노는 게 제일 좋아. 하하하. 플레이 포메이션이야. 응? 플레이 포메이션. 야, 차차. 발도 꺼내. 이제. 됐다. 오늘은 아주 좋은 날. 나는 비 맞으면서 여기 안에 비를 채워야 되겠군. 됐다. 이 물을 어디에 붓지? <laughs> 저기야. 모래놀이터에 부어서 노는 거야. 됐다. 그러면 모래놀이터에서 누워서 이렇게 엎드려서 놀아야지. 이제. 아! 밤이군. 그러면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자동차 모드.
진짜. 엥? 다시 자동차 모드. 진짜. 됐다. 그럼 집에 들어가 봐야지. 내일 아침 후. 잘 잤다. 오늘따라 좋은걸. 아주 좋아, 좋아. 뭔가 심심한데? 그래도 괜찮아. 나는 혼자 노는 게 제일 좋으니까. 에헴. 오늘은 뭐하고 놀지? 좋아. Transformation부터 해야 되지. 야, 변신 되란 말이야. 됐다. 다리도 꺼내고. 그러면 나 혼자 가위가위보를 해야 되겠다. 이거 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혼자 가위가위보를 하니 아주 기분이 좋아. 응? 아주 기분이 좋아, 좋아. 야! 점핑! 점핑! 좋아, 좋아. 예. 와, 햇님. 아, 너무 눈부신데. 선글라스를 껴야 되겠어. 꼈다 하고. 아, 이제 좀만 누워서. 좋다. 그리고 여기가 풀밭이어서도 좋고, 풀밭이어서 좋다. 아! 이건 너무 심했나? 자동차 모드. 이제 됐다. 에? 자동차 모드를 했는데 왜 다리가 벌쳐지지? 이상하네. 있다, 있다. 다시. 에? 다시. 아, 이번엔 발이 부셔졌네. 됐다. 띠르리. 재밌게 봤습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찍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